자, 그럼 계속 이어서 가볼까요? 뭐야? 역시 보스전이었나? 첫 보스전. 덩치 보소? 제 이시 아니야? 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야야야! 막았어. 아돌은 이샤에게 내려가 있으라고 말했다. 아, 데미지 안 들어가. 오, 야야! 팔 휘두르는 거. 아, 배를 때려야 돼. 아! 불 뿜는 거랑 팔 데미지 안 들어가서 배만 때려야 되는 거 기억해 둡시다. 구속으로 가면 안 맞아요. 야야야 야야! 이거 템 먹는 버튼이 뭐였더라? 이거 오케이. 이제 회복템 없어요. 체력 180. 아, 마지막 걸 막다니. 좋아, 점프로 피할 수 있고. 점프! 오! 너무 욕심내지 말까? 조금만 치고 빠지고, 조금만 치고 빠지고. 오, 아, 저게 준비 동작이 살짝 보이긴 하는데. 아, 이게 제일 시전 동작이 짧네. 체력이 벌써 37이야? 아, 이런. 99, 73, 59. 오, 우와, 7 남았어. 제도 체력 얼마 안 남았는데. 와, 정통으로 맞았어. 이거 피하면 돼.
천천히 안전하게 가자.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아마. 피하고. 12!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안전하게 안전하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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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그렇지. 오! 야, 왜 데미지가 왜 들어가? 아, 쓰러지면서 데미지가 들어가네요. 어? 칼 부러졌잖아. 아니, 내 칼. 거대한 마물과의 전투로 아들의 검은 부러져버렸다. 안돼. 하나밖에 없는데? 아, 저기... 괜찮아? 아들은 끄덕이며 큰 부상은 없다고 말했다. 다행이다. 저... 죄송해요. 저 오해하고 있었나봐요. 무슨 오해? 저기... 어? 야! 다시 일어나면 안 되지. 나 칼 없는데? 어떡하지? 안 돼! 누구지? 뭐야? 한방? 어? 언니? 오로아가 쏜 화살이죠? 뭐야, 얘 이렇게 강했었나? 다행이야. 도중에 만나서. 불길한 포효를 들어서 각오하고 모두를 모아왔지만 설마 10년 만에 용사냥이 이렇게 맥없이 끝날 줄이야. 저게 용이었어? 이야기는 이샤에게 들었어요. 당신이 없었으면 그 아이를 구하지 못했을 거예요. 정말로 고마워요. 그 괴물은 우리 둘이 하고레류라고 부르고 있는 마물이다. 발음 어렵다. 하고레류. 오랜 옛날부터 몇 마리씩이나 나타나서 닥치는 대로 파괴해왔지. 저게 몇 마리씩이나? 저렇게 큰데? 마지막으로 나타난 것이 10년 전이고 그때는 한 번에 3마리씩이나 나타났었네. 다행히 3마리 모두 대체할 수 있었지만 희생된 사람도 적지 않았다네. 에레시아의 젊은이, 아니 아들 크리스틴이요. 솔직히 자네에게는 깜짝 놀랐다네. 하고레르는 본래 철로 된 무기는 전혀 통하지 않는다네. 아, 그랬어? 약하게 할 수는 있지만 끝장을 내는 것은 불가능하지. 아, 그래서 다시 일어났구나. 놈의 단단한 비늘을 뚫으려면 특별한 무기가 아니면 안 되네. 오드는 아들에게 창을 보였다. 뭐야, 무기 자랑이야? 창끝이 녹색으로 투명하게 된 유리 같은 재질로 되어 있다.
카난 섬에서 캘 수 있는 에멜이란 돌로 되어 있다네. 에레시아인이 가져온 어떤 금속보다도 단단하고 강하지. 오로아가 쏜 화살의 촉도 이 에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놈을 끝장낼 수 있었다네. 아, 그랬구나. 그것도 아돌씨가 약하게 해주었기 때문이지요. 에멜의 무기를 가지지 않고 그 마물을 압도할 수 있다니. 아돌씨 정말로 강하시군요. 아들, 조금 할 이야기가 있네. 내 방으로 와주겠나? 뭐야? 오로아한테 할 수 없는 이야기? 또 아돌씨를 족장으로서의 이야기를 할 뿐이다. 네가 걱정할 필요는 없어. 자, 따라오게나. 무슨 이야기일까요? 아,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예요. 당신이 이샤를 목숨을 걸고 구해주셨어요. 나쁜 이야기일 리가 없을 거예요. 이샤는 어딨지? 내가 구해줬으니까 생색을 좀 내고 싶은데. <laughs> 없네. 일단 족장한테 가볼까요? 왔는가? 여러가지 이야기할 것이지만 우선 먼저 감사를 받아주게. 이샤를 구해주어서 고맙네. 그 아이와 오로아는 동생 부부한테서 맡은 소중한 유물과 같은 아이들일세. 동생 부부는 10년 전 하고레르가 습격해왔을 때 이 마을을 지키기 위해 희생했다네. 아, 그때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다 그랬는데 그 중에 이들 부부도 있었구나. 하마터면 이사를 동생 부부와 같은 처지에 당할 뻔했네. 자네에게는 100번 감사를 해도 모자라네. 갑자기 은인으로 바뀌었죠, 이미지가. 지금까지의 무례함 부디 용서해주게. 오도족장은 아들에게 크게 고개를 숙였다. 에레시아인에게 호감을 가진 일이 이걸로 두 번째구만. 어? 첫 번째는 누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욕심 많고 정령을 사랑하지 않고 이 땅의 평온을 어지럽히려고 하고 있지. 아니, 미안하네. 슬슬 본 이야기를 하겠네. 기원의 샘의 북쪽에 있는 돌로 된 벽을 기억하고 있는가? 뭐지? 기억이 안 나는데. 안에서 그 괴물이 나온 장소 말일세. 아, 거기. 실은 그 벽 안쪽에는 지하로 이어진 길이 존재한다네. 아, 그래? 던전이야?
오랜 옛날에 만들어진 참도로 바닷속보다 더 깊은 곳을 지나 카난 섬으로 통해 있다고 하네. 그래? 그래서 물어보는데 자네 그 길을 통해서 카난 섬을 건너갈 생각은 없는가? 심부름을 시킬 것 같은데. 가보고 싶다. 그렇게 말할 줄 알았네. 자네의 검은 외톨이 용과 싸울 때 부서져 버렸다고 했지. 그럼 이것을 가져가게. 리발드. 그것은 에멜로 만들어진 정령의 힘을 빌릴 수 있는 검일세. 재련을 하면 여러가지 기술이나 마법을 사용할 수 있지. 마법, 기술까지. 자네의 정도의 실력이라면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 걸세. 대신이라고 말하기는 뭐하지만 한 가지 부탁을 해도 되겠는가? 순조롭게 카난 섬을 건너가게 되면 거울의 행방을 찾아줬으면 하네. 거울? 제메의 신경이라? 무녀에게 전해 내려오는 하얀 거울이지. 한 달 전 구름다리가 끊어진 날에 집에 있는 제단에서 도둑맞았다네. 아, 그때 잃어버렸다는 게 저거구나. 에레시아인을 의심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섬은 구석구석까지 찾아보았다네. 그렇다면 카난 섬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 미안하지만 마음에 새겨주었으면 하네. 지하의 참도를 지나갈 때는 부디 조심하게. 그리고 마을에 도착하면, 아니, 아무것도 아닐세. 이건 못 들은 걸로 하게. 뭐지? 말하다가 말어. 좋아, 힘 20. 오로아 어디 갔어? 위에 있나? 그 검은... 그래서 그런 이야기였군요. 아들씨, 가실 생각이시죠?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사정을 설명했다. 그 참도에 대해서라면 저도 들은 적이 있어요. 아르마가 잠든 제메스 섬에 참배하러 가기 위한 길이라고 해요. 분명 카난 쪽에서도 참도 입구가 있다고 하지만 그런 마물과 싸운 후인데 조금 더 쉬었다 가시면... 그래요. 결심은 바꿀 수 없는 것 같네요. 그럼 저도 선물을 하나 드릴게요. 그래 좋지. 생명의 씨앗.
아돌씨 조심해서 갔다 오세요. 상냥한 아르마의 축복이 아돌씨에게 내리기를. 그러고 보면 마을에 들르시면 울이라고 하는 아이를 만나봐 주시겠어요? 울? 삼촌의 아들이고 저와 이샤의 사촌이에요. 아까 전에 그 촌장 아저씨가 말하려다 말았는 게 저거구나. 에레시아 학자 선생님한테 제자로 들어갔다는데 다리가 끊어진 이후로 연락이 끊겨서. 삼촌도 말씀은 안 하시지만 상당히 걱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건강하게 살고 있는지 어떤지 확인만 해주셔도 되니까요. 그렇단 말이지. 액세서리가 아니야? 최대 HP5. 바로 못 먹나? 먹는 키가 오케이. 이거 다 먹었는데. 돈 236원. 더 좋은 단계의 아이템을 못 사나? 아까 걔한테? 그러고 보니까 동생 어딨어? 아들, 들었어. 형이나 조장들보다 먼저 하고레르를 박살내버렸다면서? 굉장하네? 마을 사람한테 들러서 내 칭찬 좀 듣고 갈까요? <laughs> 저기 할머님이 아돌씨가 옷을 고칠 일이 있으면 여기서 해주려고 하셨어요. 크, 나에 대한 평가가 바뀌었죠? 놀랐어요. 할머님이 에레시아인한테 그런 말을 한 건 처음이에요. 자, 옷 바꿔주세요. 뭐야, 뭔가 볼 일이 있나? 이 할머니 춘춘이네? <laughs> 들었어, 자네가 이샤를 구해주었다지. 옷은 안 바꿔줘? 뭐 방어구라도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네요. 뭐 줄 거 없어? 어라? 여기에도 없고. 아이 정말 힘들게 하는 아이라니까. 얘 찾는 거 아니야? 누나는 언제나 도우라며 엄마보다 시끄럽다고. 이제 견딜 수 없어. <laughs> 저걸 못 찾아? 총각, 이샤를 지켜서 하고레르와 싸웠다고 했지. 에레시아인한테도 제대로 된 남자가 있구만. 이런 이런, 다시 봤어. 그래 총각, 나중에 우리 집 밥벌레 <laughs> 녀석들을 단련시켜주지 않을래? 밥벌레 누구 말하는 거지? 뭐 받는 거는 아무것도 없나 보네. 아, 너무 내가 물질적인가? 뭐 어때? <laughs> 집에 외누카 씨가 도우러 오셨어. 외누카가 누구더라? 너희도 빠르게 요리할 수 있는데.
아, 이 사람이구나. 내가 집안일을 도우면 실수만 하니까. 아버님께서 잠시 동안 소라시내에서 수행하고 오라고 하셨어요. 수행이라. 이분은 요리를 잘하시나봐. 이런, 용사님이 납치셨네요. 에멜의 무기도 없이 그 하고레류하고 싸웠다고 했죠? 그럼 그럼. <laughs> 믿을 수 없네요. 이미 사람들 사이에 소문이 쫙 퍼졌어요. 역시 작은 마을이라 소문이 빠르구나. 이제 이 마을에서 어깨 힘주고 다녀도 되겠지. 어? 엄마는 어디 가셨지? 얘가 제일 귀여워. 표정 보소. <laughs> 아내 외누크도 원래라면 장인의 일을 도와줘야 하는 건 뭐라고 말해야 하나, 아무래도 맞지 않는 것 같아서 말이지. 지금은 소라씨를 도와주고 있을 거야. 쿠아테라 북쪽에 있는 섬 체메스에는 위대한 정령신과 잠들어 있다고 하지. 하지만 섬 주위는 해류가 험해서 일족 사람들 중 그곳에 도착한 자는 없어. 우리들 레다족에게는 금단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장소네. 대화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네요. 갑자기 레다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걸어서 놀랬어. 내 덕이지. 아무래도 아들군이 마을의 아이를 구한 모양이네. 다리도 끊어진 마당에 이렇게 된 바에야 여기 눌러 앉아서 행상을 계속해볼까? 뭐? 지하의 카난 섬으로 통하는 길이 있다고? 마을 근처에 확실히 지하의 유적이 있지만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건가? 마물투성이라고 들었으니 내가 통과하는 건 무리겠지. 아니, 물품이 새거가 없어. 이 물품들은 계속 파는 건가? 회복약을 좀 사둘까? 에이, 없어도 되겠지. 혹시 모르니까 장착만 해두자. 쓸 일이 있을지도 몰라. 또 보스전에서. 내 이야기 들었어? <laughs> 그렇지, 전사를 인정받았지. 정말이지. 너 같은 에레시아인은 처음이야.
굳이 들을 필요 없겠죠? 갑시다. 지하 통로라. 어? 아, 이샤. 그러고 보니까 마을에 없었죠? 벌써 가버리는 거예요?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사정을 설명했다. 아니, 그냥 아들도 대사가 나오면 안 돼? 저기, 그러니까 이걸. 이샤는 아들에게 특별하게 생긴 팔찌를 건네주었다. 제가 끼던 팔찌예요. 오해해서 미안해요. 그리고 구해줘서 고마워요. 뭐지? 액세서리를 하나 얻었죠? 고마워, 아들 오빠. 또 놀러와? 언니랑 함께 기다릴 테니까. 오호, 좋아. 이제 좀 세졌나? 샘이 아래쪽이었나요? 데미지가 잘 들어간다. 혹시 다시 오면 상자가 또 새거가 돼 있나? 상자가 있던 곳이죠? 아, 그건 아니네. 한 번 열면 끝이네. 아, 독에 중독됐어. 아, 뭐 먹었는데 해독초를 먹었네요. 굳이 안 먹어도 되겠지? 저장하는 곳에서 체력 회복되니까 상태 이상도 치료해주고. 좋아. 아, 진짜 하늘 뜬 애들 정말 싫어. 떨어뜨려서 때려야 되잖아. 이놈들! 방금 데미지 60 뜬 거요? 지금 쓰고 있는 무기가 예전 거보다 확실히 좋긴 좋네요. 저장 한번 하고 한번 끊었다 가죠.